아재들 혹시 펌프라는 그
아재들
아, 펌프 얘기하려 했지.
얘기하려고 그랬지.
네.
어. 야, 이건 펌프 이건 두 판 정도는 기본이지.
와.
아, 그랬네.
혹시 막 그때 펌프 유행했던 뭐 음악 같은 거 기억나는 거 있으신지?
우리는 저거
아, 그, 그거는 그거는 약간 그 기본 기본 초보자들.
블리는 뭐 혹시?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저는 옆에서 스티커 사진 찍고 막 그랬어요. 막 이러고 막, 막 그림 그리고 <laughs> 오늘 몇 월 며칠 왔다 감.
저때 사진 찍고 저쪽에 치즈 소시지 전자레인지에 많이 녹여 이래 막 뜯어먹고
<laughs> 뭐 그런 거.
하여튼 오락실에서 펀치 때리는 힘 자랑한다고 펀치 때리는 인간이랑 그 사진 찍는 애들이랑 도저히 이해가 안 됐었어.
도저히 이해 안 되는 사람.
펀치 치는 거야.
자, 곡을 열 곡을 준비해놨는데요.
오케이, 열 곡
그 중에
뽑는 기회를 다섯 번을 드릴 거예요.
중에 하나만.
다섯 번 아는 노래 나오기를 바라면서.
난이도가 뭔지 모르는데.
난이도 모르잖아.
난이도는 아, 곡마다
랜덤.
와,
랜덤이 달라요? 아, 난이도가?
곡마다 랜덤이다.
난, 난, 난 이런 게 제일 좋다 진짜. 랜덤.
총 다섯 곡 뽑으셔가지고요. 세 곡 이상 통과하시면, 통과하시면 성공.
음.
구슬 인당 한 개씩 드리고요.
일단은 해보고.
네, 될 것 같아. 하기가 이게 잘하거든.
어.
근데 연습 한번 해보고 난 다음에. 아, 노래가 정해진 거야?
빨간, 노랑.
아.
하기 도전! 가자.
이게, 이거, 이건, 이건 괜찮다.
올라오는 거 보면 안다.
이러면 죽는가?
어려워, 어려워. 동시야.
하나, 둘, 셋, 아사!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오!
잘한다. 아사, 아사, 저, 저, 저. 중간, 아싸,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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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
어, 필받, 필받 좋았어. 원더풀, 원더풀. 어, 콤보 사십 개. 우와, 콤보 계속 올라.
우와!
우와. 빨리 타, 빨리 타. 와, 이 음악이 저야? 빰빰빰. 끝나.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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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다. 우와, 우와.
끝까지 끝까지.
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콤보, 콤보 쌓이고 있어, 콤보 쌓이고 있어. 다시 또.
아이고야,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우와!
또 있나, 또 있나, 또 있나?
또 있다. 노래 왜 이래, 이래.
아이, 누르는 거.
쫙, 땅. 됐어. 뒤에, 뒤에. 오, 좋다. 하기 될 것 같아.
와, 대박!
대박, 대박. 또 콤보 찍힌다. 오, 예. 오, 대박 잘해.
와, 진짜 잘한다.
와, 음악 이거이 저.
어, 힘들어.
빠라바밤 빠라바밤 빠라바빠라바빠라바. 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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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대박.
우와! 와! 다리 찢기까지 와!
대박.
오! 전! 전! 전!
너무 길어, 씨! 힘들어서 못하겠다.
끝났다.
어,
어! 완료!
어, 힘들어. 어, 어.
오! 야, 이거 엄청 어려운 거 해놨네. <laughs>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와, 이거 장난 아니야.
원더걸스 Tell Me가 아니구나.
얘 어디 갔어? <coughs> 아, 저기 있어.
연습해야지.
어, 예. 오까지 좋았어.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아유 씨. 아니야. 아, 괜찮았어.
아, 이거 내가 했어야 되는데.
되고 있어.
아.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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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 잘한다 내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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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이씨, 콤보 되고 있다 내가.
와, 쉬워,
내가 지금 콤보가 돼.
그렇지.
쉬워.
잘 맞추면은 게이지 올라간다. 아이고 씨.
와. 아, 어려운 거 나올 것 같은데.
아, 이게 좀, 좀, 좀 쉽다 그래도 그래도 이거는. 분리 이 정도도 할 수 있겠다. 자, 세 판에 끝내자.
오, 되고 있잖아.
세 판에, 세 판에, 세 판에 끝내자.
되고 있어.
야, 지금 영희 피디 약간 당황했다 지금. 좆됐다 지금. 어? 야, 이것들 왜 이래 잘하지 이런 표정이다 지금.
되고 있어.
어? 구슬 저거 씨 얼마 한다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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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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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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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내가 이렇게 잘한다. 아싸, 아싸, 아싸.
정훈이 잘한다. 아재 훈이아재, 훈이아재 잘한다.
콤보 찍히고, 콤보 찍히고 있어. 지금 내가 지금 내가 콤보 찍히고. 그 노래 왜 이렇게 기냐? 오,
훈이아재 잘한다.
내가 성공하면 확률 어마어마하게 높은 거잖아.
그렇지. 야, 이거 이거는 뭐 백 퍼센트 통과다. 백 퍼센트 통과. 지금 영희 피디 지금 약간 예상외의 상황이라 가지고 지금 어쩔 줄 몰라 하는 영희 피디.
와, 성공!
아, 아, 공격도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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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오, 성공! 성공! 우와! 비 나왔어, 우와!
아, 아깝게 어려웠구나. 아.
오!
우리 또 이게 팀 단합이 되잖아.
어, 그럼
또 다른 진심? 노래도 모르겠네.
아, 노바소닉 그거 있다. 그거 좀, 좀 빠른 노래인데 이게 좀 빡센데 이거.
좀 빨리. 자, 올려갈게.
블라이트
화이팅!
주블리 주블리. 자, 가자 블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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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리야 가자, 블리야 가자, 블리야 가자, 블리야 가자.
머리 아파 죽겠네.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대가리로 박아, 대가리로 박아. 어, 너 뽑아도 이런.
아니, 너무 어렵잖아.
카메라 또 나갔다.
너무 어렵잖아.
카메라 또 나갔다.
너무 어렵잖아.
카메라 또 나갔다.
분리 지금 성공해야 되거든. 안 그러면 분리 뺏기잖아.
아. 와, 이거 육이잖아. 발 레벨이 육. 아까는 오였는데 그거가 더 어렵잖아요.
아, 이거 막 뜨뜨뜨 이거 또 막 올라오겠다.
맞잖아. 빠빠빠빠.
잘한다. 좋아, 좋아, 좋아. 중간 좋아. 좋아, 왜?
이거 세 개는 어떻게 밟아?
왜? 셋, 열시.
대가리 박아야지, 대가리를.
세 개를 어떻게 해야 돼요?
가가, 파이팅.
아니, 빨간색은 마음에 안 들어. 나는 널 원해. 이, 이, 이 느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걸 분리가 도전하는 걸로 해.
본전이다.
아, 싫어.
싫어.
왜? 왜?
왜 그런 딜을 해?
쉽다며?
싫다고.
제대로 하고 딜을 해야지.
싫다고. 싫다고.
아, 맨발 좋아. 맨발의 정신. 어, 난 널 원해. 트렁크 타이거.
내가 알기로는 좀 쉬운 걸로 알고 있다.
자, 합 가자.
아, 레벨이 이예요, 이.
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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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네.
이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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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야, 내가 알기로는.
갑시다. Oh yeah. Let's go. Oh yeah. 오, 자세 좋고. 오, 막 나간다. 좋아. 이건 뭐 그냥 가는 거지. Oh yeah.
오이씨.
조심해, 조심해. 방심은 안 돼, 우리한테. 그렇지. 어샤, 어샤. 위에, 위에, 중간, 중간, 위에, 중간, 중간. 어, 배도 나왔다. 야, 콤보 아까보다 안 찍힌다.
그래? 너 통과받으면 되나?
콤보가 많이 찍혀야지. 그렇지, 콤보 올라간다. Oh yeah. Oh yeah. Oh yeah. 콤보 좋아. 오, 좋아. 어, 이쪽 갑시다.
와.
우와.
와, 대박.
오, 됐어.
경이롭다.
콤보 좋아. 어, 배도, 배도 나온다. 힘들어지면 안 돼. 좋아. Oh yeah. 게이지 올라간다. Oh yeah. 에헤이, 막 위에 또 춤춘다. 자들 저 당황하는 거 봐라 지금 막. 저 침울한 표정. 이렇게 될 줄 몰랐지. 차. 됐어. 아, 요거 아사 같이 찍고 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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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찍고 반대 빡. Oh yeah 빡. 됐어요. Oh yeah. 게이지 안 떨어졌어. Oh yeah. 어, 배도 나왔다. 배도 나왔다. 어, 떨어져.
이게 뭐, 잘 안 밟힌다.
집중. 조금만 더 버텨. 끝났다.
어이.
성공!
아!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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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펌프. 재밌네요. 남들 하는 것보다 직접 하니까. 다리가 길죠.
추억의 게임이라서 오늘 참 기분이 좋습니다. 그때로 돌아가는 느낌입니다.
이걸 올려, 아니, 이걸 올려주세요.
바보 같았어.
이거 다 누르고 신나 이봐 이. 에이.
얘 봐라, 얘 봐라. 광렬아, 얘 봐, 얘. 아니, 종 하나 줘, 종, 종. 어? 어? 어. 둘이, 둘이. 좋아, 좋아. 어머, 바보 남매. 어, 바보 남매.